국민 어린이날 우리들 세상.
자리를 바르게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월 방송 조회 진행을 맡게 된 이기혁입니다. 저는 오월 방송 조회 진행을 맡게 된 전교학생자치회장 이기혁입니다. 이제부터 오월 방송 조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상장은 교장 선생님께서 대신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제이십육 호 상장 동상 서울가인초등학교 삼 학년 김유라. 위 학생은 제사십이 회 서울특별시 북부교육지원청 학생과학발명품 경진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서울특별시 북부교육지원청 교육장 조용훈 대신 읽었습니다. 제이십칠 호 상장 동상 서울가인초등학교 육 학년 김연아. 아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해.
다음으로 지난주에 처음으로 있었던 전교학생자치회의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드디어 처음으로 모든 사, 오, 육 학년 회장들이 모여서 다같이 오월에 있을 행사를 논의해 보았는데요. 오월에 있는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을 중심으로 행사를 계획하였는데 어린이날을 기념하여 학생들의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논의 결과 코로나로 인해서 할 수 없는 일이나 게임 활동, 돈이 들어가는 활동들은 아무래도 하기에는 무리가 있으므로 각 학급에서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는 영화를 상영해서 보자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한 어버이날은 아무래도 각 반에서 계획이 있을 것이므로 학생자치회에서 진행하는 것보다는 학급에서 자유롭게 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되어 어버이날 행사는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승의 날을 기념하여 편지를 쓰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논의 결과 오월 한 달 동안 많이 접는 카네이션을 대신하여 멋, 멋지게 꾸밀 수 있는 캘리그래피를 활용하여 감사의 편지를 전하고 뒷면에는 캘리그래피를 활용하여 더 멋지게 감사를 전하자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상으로 제일 회 전교학생자치회의 결과를, 결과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교감 선생님께서 제구십구 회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대한민국 어린이 헌장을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들의 권리가 담겨있는 내용이니 바른 자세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인사. 바로.
제구십구 회 어린이날을 축하드리면서 대한민국 어린이 헌장을 여러분들과 다 같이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어린이는 건전하게 태어나 따뜻한 가정에서 사랑 속에 자라야 한다. 이. 어린이는 고른 영양을 섭취하고 질병의 예방과 치료를 받으며 맑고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야 한다. 삼. 어린이는 좋은 교육시설에서 개인의 능력과 소질에 따라 교육을 받아야 한다. 사. 어린이는 빛나는 우리 문화를 이어받아 새롭게 창조하고 멀리 퍼져나가는 힘을 길러야 한다. 오. 어린이는 즐겁고 유익한 놀이와 오락을 위한 시설과 공간을 제공받아야 한다. 육. 어린이는 예의와 질서를 지키며 한 결의로서 서로 돕고 스스로 이기며 책임을 다하는 민주시민으로 자라야 한다. 칠. 어린이는 자연과 예술을 사랑하고 과학을 탐구하는 마음과 태도를 길러야 한다. 팔. 어린이는 해로운 사회 환경과 위험으로부터 먼저 보호되어야 한다. 구. 어린이는 학대를 받거나 버림을 당해서는 안 되고 나쁜 일과 힘겨운 노동에 이용되지 않아야 한다. 십. 몸이나 마음에 장애를 가진 어린이는 필요한 교육과 치료를 받아야 하고 빗나간 어린이는 선도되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어린이는 우리의 내일이며 소망이다. 나라의 앞날을 짊어질 한국인으로 인류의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세계인으로 자라야 한다.
교장, 교감 선생님께 인사. 바로.
이어서 가인초등학교 상담실 운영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등교하다 보면 게시판에 상담실 관련해서 안내판이 있는 것을 보았을 거예요. 상담실은 서울가인초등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데 고민이 있거나 아니면 남들에게 말하지 못할 고민거리 또는 친구, 친구들 간의 문제거리 아니면 가족 간의 이야기 등 모든 것이 다 해당이 됩니다. 언제 이용할 수 있냐고요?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인데요. 미리 상담을 신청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담실에 가서 상담 신청서에 간단히 내용을 적고 이용하면 되는데요. 이번 주는 화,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에 이용할 수 있고요. 다음 주부터는 월요일, 화요일, 금요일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교감 선생님께 다시 한번 인사. 바로 이어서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바른 자세로 앉아주세요. 인사. 바로.
네, 가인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한 달 만에 보는 거죠? 어, 지난 삼월 달에 방송실 아닌 곳에서 이렇게 방송조회를 했는데, 그때는 여러 가지로 초점도 안 맞고 또 음향도 이렇게 어, 좋지 않아서 많이 보거나 듣는데 많이 불편했을 텐데, 오늘은 어떠세요? 오늘 방송실이 새로 개관돼 가지고 방송실에서 전용 마이크와 전용 카메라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교장 선생님이 오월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월 달에는 여러 가지 기념일들이 많죠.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석가탄신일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학교의 생일인 개교기념일도 있어요. 그런 이야기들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지난 사월 달에 교장 선생님이 우리 학교를 생각하면 기쁜 일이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 사월 동안에 있었던 우리 학교의 기쁜 일, 선생, 교장 선생님이 가장 기분 좋았던 일이 어, 여러 개 있었는데 그 중에 꼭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거 세 가지를 정해서 들려줄까 해요. 첫 번째는 조금 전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학교 방송실이 새로 만들어졌어요. 지금 이 방송은 방송실에서 하고 있는데, 방송부원 여섯 명하고 전교자치회장 이기혁 군하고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 친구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고맙게 생각을 하고, 이 방송실은 어, 방송 한 달에 한 번씩 방송할 때만 쓰는 것이 아니고 선생님들께서 온라인 수업이라든가 또는 이 방송실을 이용해서 학습 자료를 만든다거나 또는 어린이들이 그 방송실을 이용해서 동영상을 만들고 편집한다든가 또는 유튜브를 만들어서 올린다든가 그런 할, 그런 정도로 쓸 수가 있어요. 이 방송실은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선생님들도 자유롭게 쓰실 수 있고 어린이들도 자유롭게 쓰실 수가 있어요. 열쇠는 교무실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산 선생님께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교무실에서 열쇠를 받아다가 누구든 우리 학교 어린이나 선생님이라면 자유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많이 활용해 주면 고맙겠습니다.
아, 드디어 우리 학교에 생겼습니다. 뭐가 생겼냐고요? 합창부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체가 모여서 연습을 하지 못하고 학년별로 학교 나오는 날 음악실에서 마스크 쓰고 또 이렇게 아크릴 가림판 해놓고 그리고 연습을 하고 있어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시다시피 합창은 그 마음이 아픈 사람을 마음을 치료해주고 외로운 사람에게는 외로움을 달래주고 절망과 좌절에 빠진 사람에게는 희망을 주는, 그 기쁨, 기분이 좋은 일을 당한 사람에게는 그 기쁨을 더욱 배가 되게 해주는 그런 마법의 힘이 있죠. 그런 힘을 주는 합창부가 우리 학교에 생겼답니다. 지도하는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합창부가 연습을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등교할 때도 신바람 나게 등교할 수 있도록 등교길 합창단 연주회를 한다고 그러고요. 또 학년 말에 우리 꿈끼 자랑 한마당 할 때 합창부가 정기 연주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런 음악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그래요. 합창부 단원들은 빠지지 말고 열심히 나오고 다른 친구들도 합창부를 많이 응원해줘서 아름다운 합창이 우리 학교에 멀리 멀리 울려 퍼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거는 정말 교장 선생님이 너무 뛸 듯이 기쁜 아주 좋은 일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기쁜지 사실은 어, 교장 선생님이 이 이야기를 듣고 밤, 밤잠까지 설칠 정도로 기분 좋았던 일인데요. 바로 전교학생자치회가 있었답니다. 이 전교학생자치회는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것이 아니고 수시로 자주 전교자치회장이 자치회 임원들을 소집을 해서 어, 만약에 줌으로 회의를 하는데 공간이 마땅치 않으면 방송실에서 그 회의를 소집을 해도 돼요. 회장님하고 부회장님들은 방송실에 오셔가지고 줌을 이용해서 어, 전교자치회를 소집을 해서 개최를 해도 괜찮거든요. 근데 이 자치회에서 아까 회장님이 하신 얘기 들으셨죠? 그런 몇 가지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하라고 그래서 한 것이 아니고 자치회에서 의논을 해서 결정한 거래요. 얼마나 멋진 일이에요. 이렇게 앞으로도 우리 자치회, 자치회가 수시로 모여서 우리가 뭘 할까, 어떤 일을 할까, 학교를 위해서 할 일, 선생님들을 위해서 할 일, 친구들을 위해서 할 일, 이런 일들을 찾아서 의논하고 결정하고 그래서 이렇게 발표를 하면 좋겠어요.
어, 방송조회 할 때마다 자치회 임원이 나와서 사회도 보고 또 자치회 그 결과를 여러분에게 이게 안내도 해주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치회를 통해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한껏 발휘하고 내서서 정말 우리 가인초등학교가, 가인차, 가인초등학교 학생들의 학교가, 가인초등학교 어린이들의 학교가 될 수 있도록 예, 함께 참여하는 그런 음, 자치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자치활동이 중요한 이유는 한 가지로 딱 찍어 얘기하면 우리 학교의 비전을 실현하는 데 있어요. 우리 학교 교훈은 뭔지 다 알죠? 미래를 나아가는, 미래를 열어가는 우리 가인 어린이가 우리 학교 교훈이죠. 우리 학교 비전이 있어요. 그 비전이 세 글자로 얘기하면 뭐라고 할 수 있는데 소공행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소, 소자는 소통한다라는 뜻이에요. 소, 소통하고 공, 공은 공감한다라는 뜻이에요. 공감해서 행, 행복하자. 행복한 우리 가인 가족들을 만들자 이런 뜻이에요. 소통하고 공감해서 행복한 가인 가족이 되자. 소통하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은 회의를 하는 거예요. 서로 토의하고 토론하고 내 생각을 이야기하고 너의 생각을 들어보고, 그래서 거기서 이해와 공감이 드는데, 이 자치활동은 바로 그 소공행, 소통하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해요. 학급에서도 학급 자치활동을 하시고 전교도 전교 자치활동을 해서 학생과 학생끼리, 교사와 학생끼리 서로 소통하는 그러한 가인 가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월도 행복한 그러한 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오월달에 시를 교장 선생님이 들려드릴게요. 달력 뒤에 보면 이 시가 있죠? 시를 지난 사월달에 많은 어린이들이 교장실로 와서 이 시를 들려주었어요. 얼마나 이쁘고 고맙고 감사한지 몰라요. 이번 달에도 일, 이, 삼 학년은 먼 길, 윤석중님의 먼 길을 외워서 교장실에서 들려주시고, 사, 오, 육 학년은 조금 너무 길긴 하죠. 아, 깜짝 놀라는 소리, 신영견님의 시를 들려주시면 돼요. 근데 오, 육 학년도, 사, 오, 육 학년도 먼 길을 와서 들려줘도 괜찮아요. 둘 중에 한 가지 쉬운 걸로 어, 외워서, 외워야 되는 거죠. 외워서 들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들려드릴게요. 바르게 앉아보세요. 엉덩이를 의자 뒤로 쭉 내밀고 그 다음에 가슴을 살짝 펴고 주먹을 가볍게 쥐고서 무릎 위에 올리세요. 어? 그리고 눈을 살짝 감아보세요. 그리고 눈앞에 하얀, 하얀 도화지 또는 까만 도화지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예, 교장 선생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상상으로 그려보세요. 어떤 그림이 그려지나? 준비됐나요? 어? 깜짝 놀라는 소리. 신형건. 왜 그럴 때 있지 않니? 아! 하고 내가 놀라는 바로 그 순간에 아! 하고 너도 놀라는 꼭 그럴 때 말이야. 오늘 아침엔 활짝 핀 라일락꽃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나보다 더 놀란 건 와그르르. 한 무더기로 피어난 수십 수백의 라일락 꽃송이들이었나 봐. 서로서로 환한 얼굴을 쳐다보며 아! 소리를 내느라 한꺼번에 토해낸 향기가 나를 아찔아찔하게 했어. 어디 그뿐이겠니? 화단엔 철쭉꽃이 와그르르. 길가엔 조그만 은행잎들이 와그르르. 꽃샘 바람이 시달리던 벚나무엔 어느새 자잘한 버찌들이 와그르르. 거리거리엔 엄마 아빠 손잡고 나들이 나온 아이들이 왁자그르르. 서로서로 눈부신 얼굴을 쳐다보며 깜짝 놀란 듯 아! 소리내며 소리들이 온 세상에 가득해. 이런 소리입니다. 어린이날, 어버이날 엄마 아빠 손잡고 나들이 하는 모습들이 잘 나와 있는데요. 꼭 외워서 교장님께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어딘가 숨어있다 고운 날개 달고 살짝 나타날지 모르는 나의 행복, 그런 행복을 찾아 숨바꼭질하는 그런 기쁨으로 사는 어, 앞으로의 오월이 되시기를 어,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상입니다.
교장 선생님께 인사. 바로 이어서 교과제창이 있겠습니다. 개교기념일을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힘차게 부르시길 바랍니다.
우리들은 밝은 해, 우리들은 세상의 별, 높은 하늘 바라보며 새 꿈을 펼쳐나가자. 아름다운 마음으로 서로 서로 손을 잡고 기쁜 생각 바른 행동 부지런히 배워보자. 기쁨이 피어나는 아름다운 가인학교, 우리 힘으로 키워나가자. 찬란하게 빛내자. 우리들은 푸른 잎, 우리들은 세상의 꽃, 아침 햇살 가득 담은 희망이 반짝인다. 맑고 고운 마음으로 서로 서로 사랑하며 지혜롭고 튼튼하게 무럭무럭 자라난다. 사계절 꽃이 피는 아름다운 가인학교, 자랑스러운 내일을 위해 힘차게 앞으로.
이것으로 오월 방송 조회를 마치겠습니다.